네, 이제 다시 전라도는 다가올 천년을 시작합니다. 위기에서 더욱 빛났던 전라도의 저력과 천년을 쌓아온 자산을 토대로 새로운 출발선에 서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도약을 꿈꾸는 전라도의 미래 비전과 우리가 함께 노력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최혜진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수도권 중심의 불균형 성장 전략으로 산업화 과정에서 뒤처졌던 광주와 전남.북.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앞장서 이끌기 위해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고 있습니다. 우선 광주는 자동차 산업에 인공지능과 문화 콘텐츠를 융합합니다. 전남은 한전을 중심으로 한 에너지 산업에 주력하고 전북은 농생명 산업을 전략 산업으로 키울 예정입니다.
전통 농업에 미래 신기술을 접목시켜서 농생명 스마트 산업으로 저희가 육성 발전시켜 나갈 거고.
이 같은 광역단체들의 개별 전략산업에 더해서 세 시도의 상생협력도 필요합니다. 전라선 고속철도의 국가계획 반영 등 공동 관심사안들에 대해서 대정부 전략을 마련하고 관광 분야 등에서 초광역 사업을 확대해야 합니다.
유구한 역사문화자원, 또 그다음에 예술 이런 쪽을 갖다가 서로 함께 하면서 이게 이제 관광문화 벨트화 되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것 같고요.
전라도의 정체성을 지속적으로 공유하는 사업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시대의 새로운 가치와 철학을 이끈 깨어있는 선구자.
호남 정신과 가치를 중심으로 이른바 호남학을 재정립하고 문화유산에 대한 기록과 보존에도 힘을 모아야 합니다. 지난 천년 역사의 부침 속에 대한민국을 지켜온 전라도. 한반도 평화와 동북아 공동체의 새로운 질서가 꿈틀대는 지금 다가올 새 천년을 위한 도약의 출발선에 서 있습니다. KBS News 최혜진입니다.